와, 파도가 아주 그냥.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두부낚시TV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지입니다.
네, 지금 차에서 자고 일어나고 지금 새벽 4시, 6월 16일 4시 반이거든요. 네, 지금 보이죠? 너울이 좀 심하네. 소리 들리죠? 일단은 포인트나 여기저기 한번 탐색해보고 낚시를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어쩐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이따 뵐게요. <laughs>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두부낚시입니다. 이 포인트 왔거든요. 바람 피해서. 너울 보이시죠? 키로 오버사이즈 되는 거 올리다가 샤포지를 할 수가 없어요, 너울 때문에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한 마리만 빠졌어요. 아, 너무 아깝네요. 또 지금 두 마리 잡았거든요. 오자마자 보이죠? 한 마리, 두 마리. 또 열심히 해갖고 여러분들 잡아보겠습니다. 화이팅! 지금 현재 여러분 제가 사용하는 거는 여러분들 보이시겠지만 수심도 있고 너울도 심하고 바람도 많이 불고 갖고 지금 현재 D배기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까 D배기로 잡았거든요. D배기 한 2초에서 2.3초에서 2.7초 정도 되는 D배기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 마리 와라. 와, 이 너울에 이거 이 입질 느끼려면 얼마나 왔다.
완전히 여러분 지금 초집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와, 이렇게 너울이 올라왔다 내려왔다 하잖아요. 이게 내려갈 때 라인을 당기고 올라올 때는 라인 텐션이 풀려버리고. 오. 그래서 입질파기가 상당히 어렵거든요. 이게 지금 여러분들 이 파도에 너울이 올라왔다 내려왔다 하면 텐션이 당겨졌다 풀렸다 했잖아요. 그거를 그 느낌을 잘 파악을 하셔가지고 그거하고 뭔가가 조금만 다르다 그러면 챔질을 일단 해봐야 됩니다. 자, 여러분 왔습니다. 한 마리 귀엽고 잡아냈습니다, 여러분. 자, 와야. 파도를 올려야 돼. 오, 그렇지. 오, 오. 여러분들 봐보십시오. 예. 무늬오징어 여기 보이죠, 여기? 아따, 이쁘네요, 여러분. 와, 이쁘다, 이뻐. 확실히 따라왔어, 명강아?
네, 따라왔어.
그러면은 힘내도 해.
어?
힘내도 돼? 솔직하게 말해줘.
힘내보이소, 따라왔다, 이거.
진짜로?
내 집어시켜놨어, 내.
알았어. 아니, 니가 장난치니까. 왜 장난을 치냐. 아니, 오늘 좀 포인트를 힘든 데 갔다 왔거든요. 죽겠어. 다리가 후달달 떨리고. 아, 나 미쳐버렸다. 비 다 맞아불고, 예. 왔어? 오케이. 왔어요, 왔어. 어! 야, 빨리 올려. 내려갖고 감어, 감어. 그래, 저쪽으로, 저쪽으로. 에이, 저쪽으로, 저쪽으로. 보지 마, 보여주고.
교리님이 네.
보여줘, 저기, 저기, 빨리!
이게. <laughs> 여러분, 한 마리 했습니다. 시원하게 입질을 가져가네요.
여러분, 오늘 바닷바람 맞아보고 난리가 났네요. 아주 온 몸이.
아따, 빨리 좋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쪽에 지금 숏 바이트 났거든요. 저 전에 방송 보신 분들은 기억날지 모르겠는데 내 자리 와갖고 저 두부 형님 다 뺏은 거 기억나시죠? 오늘은 제가 양보 못합니다.
뭐라가노? 어?
오늘은 다 내 거.
내가 좀 소심이 깊어 바람 때문에 지금 노멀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또 왔습니다. 야야, 저한테 오지 말라고. 아, 저거 또 있지, 이거 봐봐. 아, 봤지?
여러분, 이 두부 형님이 애기가 뭐 다 빠졌다고 하는데 방금 전에 바로 한 마리 또 왔습니다. 예? 아, 참 이래야 될 일이겠습니까? 근데 지금 산란철 치고는 너무 사이즈가 좀 많이 아쉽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빠빠이.
안녕.
빠빠이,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저 영상 올린 거에 댓글 좀 부탁드릴게요. 좋아요랑. 빠빠이.